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라니냐입니다. 동태평양의 수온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현상을 엘니뇨라고 하죠. 라니냐는 이와 반대로 수온이 낮아지는 현상입니다. 이 라니냐 현상이 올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현재 수온이 평균보다 일 도 정도 내려간 상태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라니냐가 올여름 더위에 기름을 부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폭염 일수가 두 배로 많아지고 열대야 일수는 최대 세 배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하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초가을인 구월엔 강력한 비구름을 동반한 폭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한반도를 찾아오는 태풍의 개수도 늘어날 확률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즉 칠월에서 팔월 한여름엔 평년보다 훨씬 강한 폭염을, 구월부턴 폭우와 태풍을 몰고 온다는 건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이 년 만에 찾아온 라니냐. 코로나를 시작으로 반갑지 않은 손님들이 계속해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폐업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서울 시내에 폐업한 음식점과 술집, 카페 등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시 식품위생업소 현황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올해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강남구와 종로구, 중구에서 사천이백십구 곳이 문을 닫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하면 같은 기간 동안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셈입니다. 특히 강남구의 경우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더불어 임대료가 비싸고 외국인을 주로 상대하는 중구 명동에서도 올해, 올해 백삼십사 곳 업소가 문을 닫았는데요. 이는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는 곳은 비단 식품 영업소들만은 아닐 겁니다. 정부의 지원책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하루빨리 치료제 또는 백신을 개발하는 것이 절실해 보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외국인 재난지원금입니다. 재난지원금 정책에서 외국인을 배제하는 것은 평등권 침해라는 국가인권위원회 발표가 있었죠. 서울시가 이를 받아들여 외국인에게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다만 아직 기준이나 금액 등은 자세히 정해지지 않은 상태인데요. 내국인과의 차별이 없어야 한다는 인권위의 권고를 고려해 비슷한 수준으로 지급하는 방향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서울 시내 등록 외국인은 삼십만 명 정도이며 가구당 평균 인원을 고려하면 약 십만 가구가 대상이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누리꾼들 사이에선 자국민이 아닌 외국인한테까지 혜택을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의견과 외국인들 또한 세금을 지불하기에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